안녕하세요. 옆커폰의 새로운 얼굴 오스틴입니다. 오늘은 아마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드디어 출시된 아이폰 15를 살 것이냐 아니면 Z 플립5를 살 것이냐 고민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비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옆 커먼! 첫 번째, 배터리 부분입니다. 아이폰15pro 맥스 최고 좋은 사양의 스펙으로 말씀드려보면 기존보다 더 큰 4852A 배터리를 탑재하여 사용시간은 길어지고 배터리 용량이 12% 증가됐다고 하네요. 최대 29시간 동영상 재생이 된다고 하니까 성능 면에서 훨씬 월등해졌네요. 반면 Z 플립5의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한 3700A 용량을 탑재했지만 퀄컴 스냅드래곤 8 2세대 AP가 추가됨으로써 전보다 배터리를 사용하는데 효율성이 증가했다고 해요. 배터리 용량 면에서는 아이폰이 우세하네요. 두 번째, 스펙입니다. 아이폰15 프로에는 A17 프로 칩셋을 탑재했다고 해요. A17 프로 칩셋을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내장된 고성능 코어 성능이 전작 대비 10% 정도 빠르다고 하며 6코어 GPU를 탑재해서 게임과 그래픽 성능이 전작 대비 30% 정도 향상됐다고 해요. Z 플립5의 스펙은 퀄컴 스냅드래곤 8 2세대 칩셋을 탑재하여 8기가 램을 사용하고 있어 동시에 여러가지 앱도 원활하게 사용이 가능하지만 성능적인 면에서도 아이폰이 훨씬 우세하네요. A17 프로 칩셋은 퀄컴 스냅드래곤 8 3세대를 앞서는 것으로 큰 기대를 얻고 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 결제 시스템입니다. 애플은 올 초 국내에서 자사 간편 결제 서비스인 애플페이를 출시했지만 대중교통 승하차에 사용하는 교통카드 기능은 지원하지 않고 있었죠. 국내에서 사용이 가능할 교통카드 기능도 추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지만 이해 당사자 간의 수수료 문제로 지지부진해져서 좀 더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고 해요. 삼성페이는 사실 말할 것도 없죠. 국내 상황에 특화된 간편결제 시스템인 삼성페이를 탑재해서 이 기능 때문에 많은 아이폰 유저들이 갤럭시 시리즈로 넘어가곤 했는데요. 삼성페이는 애플페이와는 달리 마그네틱 보안 전송, MST 기능을 탑재하여 페이 전용 단말기가 없이도 신용카드를 쓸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이용할 수가 있죠. 예전부터 티머니, 캐시비와 함께 협력해 교통카드 기능도 지원하고 있었지만 결제 시스템은 역시나 삼성페이가 최고네요. 네 번째, 디자인입니다. 아이폰 15의 디자인은 아이폰 14와 거의 차이가 없지만 아이폰 15 프로와 맥스의 경우에는 티타늄 질감을 디자인에 적용해서 강도가 높아지고 가벼워졌어요. 색상은 내추럴 티타늄, 블루 티타늄, 화이트 티타늄, 블랙 티타늄 총 4가지 색상으로 나오고요. 아이폰 15 일반형과 플러스의 모델인 경우에는 블랙, 블루, 그린, 옐로우, 핑크 총 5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어요. Z 플립5는 펼치고 접을 수 있는 매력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었죠. 작아서 휴대하기 편리하다는 큰 장점은 있죠. Z 플립5의 색상은 민트, 그라파이트, 라벤더, 크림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Z 플립5의 flex window 사이즈가 전작과 비교해 보았을 때도 압도적인 크기로 출시가 된 것을 볼 수 있죠. 디자인 면에서는 다른 스마트폰과의 확실한 차별성을 나타내고 있죠. Z 플립5의 커버 디스플레이 기능으로 타이핑도 가능해졌고 문자나 카톡에 바로 답장을 할 수 있다거나 유튜브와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 시청이나 게임까지도 가능해졌다는 거죠. 다섯 번째, 카메라와 용량입니다. 아이폰 15에서는 일반 및 플러스 라인업에도 48MP 카메라가 탑재되었는데요. 또 프로와 맥스 모델에는 업그레이드된 망원 카메라가 탑재되었어요. 아이폰은 갤럭시와 비교했을 때 망원, 줌 기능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 망원 카메라의 탑재는 최대 10배 광학 줌이 가능해서 실용적인 부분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폰 15 프로맥스에서는 최대 1TB까지 지원한다고 하니 전문적으로 아이폰을 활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할 것으로 보이네요. Z 플립5의 카메라는 스펙상으로는 전작과 차이 없이 내부 셀피 렌즈는 10MP, 외부 메인 12MP, 초광각 12MP dual 카메라로 구성된 부분은 같습니다. Z 플립5는 256기가와 512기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여섯 번째, 그 외 장점입니다. 아이폰 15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기존 라이트닝 케이블에서 USB-C 단자로 바뀌었다는 것이에요. Z 플립5는 6.7인치의 크기를 자랑하고 있으며 Full HD 플러스 Infinity Flex 디스플레이를 활용함으로써 TV처럼 선명하고 입체적인 화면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접어서 사용했을 때는 한 손에 잡히는 사이즈로 손이 작은 사람이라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고 제품의 무게도 187g으로 가벼운 편에 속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네요. 일곱 번째, 가격입니다. 아이폰 15는 125만원부터, 플러스 모델은 135만원부터이고 아이폰15pro 모델은 155만원부터, 프로맥스는 190만원부터 출시가 되어 있어요. Z플립5의 256기가의 경우에는 139만 9,200원이며 512기가의 경우에는 152만 200원으로 아이폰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부담스러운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어요. 점점 스마트폰이 컴퓨터화 돼가면서 고성능이나 편리한 기능들이 추가되는 건 너무 좋지만 그럴수록 금액대가 뛰면서 점점 소비자에게 부담되는 금액대가 되고 있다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아쉽네요. 여기까지 옆커폰이 준비한 아이폰 15와 Z플립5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네이버에 옆커폰을 검색하고 카페로 들어오시면 아이폰 15나 Z플립5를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가격 정보나 구매한 고객들의 생생한 구매 후기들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옆커폰을 검색해보세요. 옆커폰은 66만 명의 회원들이 활동하는 휴대폰 성지 커뮤니티로 전국 125개의 매장을 가지고 있고요. 어느 지역이든 내가 사는 곳과 가까운 곳으로 방문하시면 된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옆커폰의 오스틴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